네, 안녕하십니까. 같이사는세상을 만드는 중앙자살예방센터 센터장 백종우입니다. 어, 요즘 코로나십구로 몸과 마음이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어, 이 감염병으로 인한 건강에 대한 위협이나, 어, 경제적인 스트레스, 또, 어, 일상의 중단으로 인한 것들은 모두 현실적인 고통입니다. 음, 이것들이 또 근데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에도 영향을 줍니다. 어, 불안이나 분노나 짜증이나 예민해진다, 이런 호소를 하시는 분들을 주변에서 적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해외 연구에서도 이러한 재난은, 어, 국민의 마음에도 상처를 주고, 어, 심각한 경우에는 바로 직후에는 아니지만 좀 더 일정한 시간이 지난 후에 자살을 증가시킨다는, 어, 연구도 있는 실정입니다. 결국, 어, 이 점, 이 시점에서 우리 마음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전문가를 모시고, 어, 마음의 문제에 대한 심리사회적 방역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코로나십구에 대한 국민인식 조사를, 어, 두 차례 발표하셔서 이미 많은 언론의 주목을 받고 계신 분이기도 하십니다. 어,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의 유명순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명순입니다.
아, 너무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어, 유명순 교수님께서 보시기에 지금, 어, 이 상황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은 어떠한가?
그 인식을, 그렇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요.
음,
사실 이런 큰 위협이 있는 상황에서 한 명 한 명의 국민들이 자기의 목소리를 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요.
음, 네, 그렇습니다.
설문조사는 사실 수많은 이 연구하는 접근들 중에 하나일 뿐이고, 제가 어떤 그 큰 대규모 패널이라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가입된 의견을 청취한 것은 아니지만 잘 구성된 어, 대표적인 예를 들면 성이나 연령이나 지역 같은 이런 것들을 반영한 데이터를 이제 어, 만든 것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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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제가 이제 보건학자다 보니까 제가 만약에 여론조사의 이 전문가나 아니면 어떤 정치적인 판단에 관심이 있는 학자라기보다는 저는 보건학의 관점에서 이번 코로나십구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알아보고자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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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걸 위해서 특히 또 이제 우리 백종원 교수님과 연구도 같이 해왔지만 어, 마치 이제 역학, 역학을 하시는 전문가들에게 바이러스에 대한 방역은 믿고 맡길 수 있겠죠.
음, 음, 음,
그렇지만 일상생활에서 예전과 달라진 나의 일상들, 그리고 그 달라진 일상이 불러일으키는 감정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부여하는 의미들, 그리고 지금, 어, 우리 사회가 감염병에 대처하는 그런 이 다양한 활동들에 대한 평가들, 무엇보다도 기대, 이런 거를 총합적으로 봐야지만 이게 우리가 지금 우리의 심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사람 고유한 특징에서 벗어나서 집단이나 지역사회 그리고 한국사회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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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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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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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다섯 가지 영역으로 일단은 측정을 했는데요.
네네. 그걸 음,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아마 자료 화면도 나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 더 정리를 드리면 저는 바이러스를, 바이러스가 이제 확산하는 것을 차단하는 그런 방역과 더불어서 어, 과도한 공포감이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이제 혐오를 나를 중심으로 하는 신뢰를 깎아먹는 그런 문제들, 이런 것들을 튼튼하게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였고, 그것을 지금 그림으로 보시듯이 첫 번째는 이런 그 심리사회적인 방역의 수준 혹은 면역의 수준이 올라가려면 일단은 객관적인 그런 그 과학적인 자료에 어, 적합한 방식으로 부합하는 방식으로의 위험인식을 하고, 두 번째는 나와 우리 지역사회와 그리고 보건당국에 대한 믿음이 받쳐진 것이지만, 내가 예를 들어 손을 잘 씻고 기침 예절을 지키면 나는 감염의 위험을 줄일 수 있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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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이거를 우리가 어떤 다른 말로 효능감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 효능감은 또 나만 내가 이거 하면 나는 괜찮을 거야 라고 하는 개인적인 효능감 말고도 우리 동네, 우리 지역도 잘할 거야, 이런 효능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함께 측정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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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매우 중요하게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어, 신뢰자본이 있습니다.
음,
신뢰감을 비롯한 것들이고요. 네 번째가 똑똑한, 이제 어떻게 보면 현명한 이 위험 정보의 수용자와 유통자를 말하는 건데요.
음,
워낙 이 전문 용어가 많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께서 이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정보의 이해력을 어느 정도 갖추고 계실까를 물어봤고, 끝으로 정부와 언론과 그리고 내가 함께 벌이는 이 코로나십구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죠.
음, 음.
그런 소통의 수준이 어떤지를 보았습니다.
네네. 음,
이 다섯 가지를 같이 봐줘야지만 우리가 지금 심리적으로는 혹은 정신건강 측면에서는 아니면 사회적인 이런 그 정보를 교류하고 또 확산하는 데 있어서 뭐를 주의해야 될까, 이런 거를 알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음, 음. 예. 결국 이제 역학적 접근, 치료적 접근과 함께 그 사회심리적 방역이라고 불리는 우리 영역에 대해서 조사를 해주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좋겠습니다.
음.
요즘 저만 해도 진료실 안에 보면 너무 답답하고 불안하고 걱정된다는 분 때문에 면담이 계속 길어집니다.
음. 네.
뭐 제가 좋아하는 것들도 하나도 못하게 되고 좋아하는 사람도 못, 못 만나고, 어, 또 밥도 같이 못 먹고, 어, 이런 어려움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국민들의 일상의 변화는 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그렇죠. 그 부분이 아마도 언론에서 가장 많이 주목했던 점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메르스 때, 그러니까 메르스 사태가 공식적으로 종식 선언을 한 이후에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측정을 한번 했었는데, 그때 처음 한번 해외 문헌들에서 이제 다루는 내용들을 좀, 어, 영향을 받고 아주 간단하면서도 꾸준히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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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메르스 당시에 한번 조사를 했었고, 이번 코로나십구 때는 어, 언제까지 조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계속해서 좀 묻고 싶고, 또 제가 아니라 다른 연구진도 좀 물어봐 주셨으면 하는 게, 기본적으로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하던 일, 그 중에는 급한 일도 있고 좋아하는 일도 있을 텐데 그걸 못하게 될 때 일으키는 스트레스가 사실 좀 크거든요.
음, 음, 네. 음, 맞습니다. 음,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루라도 빨리 일이 해결이 되고 돌아가게, 나를 일상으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마음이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걸 측정을 했고, 이월 첫째 주, 그러니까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사일까지 이월 첫째 주를 하고 이제 부르겠습니다.
네, 네. 음,
이월 첫째 주와 이월 넷째 주 이렇게 두 번을 쟀을 때 좀 그 우려스러운 점은, 그러니까 나는 일, 어떻게 저희가 측정을 했냐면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어, 옛날하고 지금 나는, 그걸 이제 백 점으로 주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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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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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똑같다는 거죠. 완전히 정지했어, 이거 영 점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표시를 하게 하는데요. 일단 평균 점수로 보기도 하고 그걸 세 등급으로 나눠서 하나도 거의 안 변한 그룹, 그 다음에 중간 이상 변한 그룹, 또 이제 별로 안 변한 그룹, 이렇게 이제 나눠서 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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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랬을 때 일 차 때 하나도 안 변했어 라고 하는 그 퍼센트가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이번에는 그 퍼센트가 한 사 점 이 퍼센트로 반보다 더 내려간 겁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많이 달라진 거죠. 또 다르게 보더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극단적인 변화, 중간쯤의 변화, 거의 안 변함, 이렇게 봤을 때 내 일상이 예전보다 절반 이상 변했어 라고 하신 분들이 응답자의 약 육십 퍼센트 수준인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열 중에 한 여섯 명 정도는 적어도 내가 지난 그 일월 이십일 혹은 뭐 짧게 잡으면 지난 한 달, 아니면 더 짧게 잡으면 심각 단계로 들어간 이후에 나의 일상이 절반 이상 달라진 게 열 중에 여섯 명은 그 정도를 경험을 한다는 거라서, 이거는 사실은 숫자가 받쳐주는 것 뿐이지 우리가 이미 다 누구나 체험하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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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실은 그 이 우리가 우리들의 이 정신적이고 심리적인 건강 측면에서 보면 어서 모든 사회가 총력전을 벌여서 우리의 소중했던 일상을, 요즘 굉장히 에스엔에스도 그렇고 언론에서도 그렇고 방송에서도 내 소중했던 지난날의 일상이라고 하는 그 표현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저희가 그 스트레스 정도에서 음, 해고 같은 것도 물론 큰 스트레스지만 승진도 사실은 예, 또 높은 스트레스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가 가져오는 이 일상의 변화는 어, 예, 국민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영향을 받고 그 비율도 꽤나 높은 상황입니다.
변화가 주는, 그 자체가 주는 스트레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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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특히 이제 그때 이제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되느냐 이 부분도 많이 다뤄졌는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상에 만약에 아까 정확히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신데 때로 우리는 좋은 일이라고 남들은 참 부럽다라고 하는 일도 스트레스를 줍니다.
음, 음, 예, 예, 변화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런데 그 변화 중에서도 이번 그 코로나십구가 안기는 일상 변화는 대체로 부정적일 수 있는 것들이고, 그래서 그게 과연 어느, 어떤 그 특징들을 드러낼까를 알고자 이제 감정을 물어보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태도 같은 것들, 두려움이라든지 이런 걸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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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래서 선택지를 우리가 흔히 사람이 기본적으로 겪게 되는 감정들을 주되 그가 거기서 행복감 같은 누가 봐도 그, 그 해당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을 제외하고, 여기 지금 자료 보시면 나오시겠지만 분노에서부터 슬픔까지를 선택지를 주고 어떤 감정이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뉴스나 아니면 정보를 접할 때 가장 많이 어, 생겨나느냐를 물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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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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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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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맨 처음에 이월 처음에 물었을 때는 코로나십구라는 것 자체가 불-, 불러일으키는, 그 당시에는 코로나십구라고 하기도 했고 우한 폐렴이라고 잠시 사용된 적도 있는데요.
음, 맞습니다.
그런 것을 주고 물어봤었고, 이번에는 이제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뉴스 정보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들을 물어본 것입니다.
음, 음,
그랬을 때 두 번 다 가장 지배적으로, 어, 나타난 것은 불안이라고 하는 감정이었고요.
예, 네, 네,
근데 이제 좀 특별한 것은 처음에 조사했을 때에 비해서 이번에 어, 분노 감정이 차지하는 비율이, 그러니까 전체에서의 비중이죠.
음, 음,
그것이 어, 꽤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비록 전체에서 차지하는 부분은 참 작지만 제가 좀 개인적으로 주목하는 것은 슬픔의 감정이 상승했다는 것입니다.
음, 네, 네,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처음에 전혀 예상치 않았던 어떤 위협이 나의 일상에 나타나서 느끼는 걱정과 불안감하고, 한 달 정도가 지나가면서 내가 느끼는, 그리고 우리 사회가 느끼고 있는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지 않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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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두 번째 우려점은 그 불안의 감정이 오히려 처음보다 이렇게 줄어들었다기보다는 어, 훨씬 더 커졌다라고 하는 응답이 높게 나온 점이 한번 우리가 이제 왜 이럴까, 내지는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부분을 이제 생각해 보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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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두 번째 조사에서는 특히 불안도 물론 가장 많고 올라갔지만 특히 이제 분노가 뭐 이십 퍼센트 넘게 아, 보고가 된 부분은 이유는 좀 어떻다고 보십니까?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한 가지 이유는 아닐 것 같고요.
음, 맞습니다. 예.
하나의 이유는 아닌데, 이제 제가 안 그래도 수, 그걸 보면서 이제 그걸 위해서 일단 통계, 숫자를 통해서 바, 알아봐야 되는 게 하나가 있고, 저의 이런 대화를 통해서 또 한번 탐색을 해보는 게 있을 텐데요.
음, 네, 네. 예, 예, 예.
숫자가 알려주는 정보는 일단 두 가지입니다.
음,
그 분노를 응답한 사람들 중에서 어떤 특징들이 보일까라고 하고 들여다보니까 이십 대 그리고 대구 경북 지역의 응답에서 분노가 높았던 겁니다.
음. 음. 이십 대. 예. 음, 네, 네, 네.
이거는 알려주는 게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젊은 층은 아무래도 일상 변화에 더욱 민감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현재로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감염이 됐을 때 심각할 거다를 걱정하시고, 젊은 층일수록 내가 감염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그 인식이 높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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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즉 내가 아무래도 활동을 많이 하고 젊은 그 층에서는 내가 감염될 수 있다라는 것, 그것 자체가 어떤 기대를 불러일으키냐면 빨리 해결이 되기를 바랄 수 있고, 그런데 그게 쉽지 않고 이렇게 되면서 느끼는 감정 촉발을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렇죠. 음, 음. 네, 네. 네, 네. 음, 음,
대구 경북 지역은 너무나 많은 그 국민들께서 알고 계시듯이 지금 상당히 어렵고 너무나 위중한, 그래서 모든 사회가 집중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음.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지역의 주민들께서 어, 지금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이 어, 그 불안 이상을 넘어설 거라는 것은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물론 이 시기에 이제 사실, 어, 불안하다는 거는 또 정상적인 감정이고, 그리고 불안을 통해서 이렇게 손도 씻고 마스크도 쓰고 순기능도 있지만, 어, 이 정도로 많은 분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게 이제 감염병 스트레스라고 또 표현을 하셨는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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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이건 어떻습니까?
사실 제가 굉장히 아마 저와 같은 동료 연구자분들, 우리 백종우 교수님을 비롯해서 이렇게 손을 한번 내밀어 본 어떻게 더, 어, 현명하게 더 좋은 측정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한 게 요 대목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 재난과 관련된 그 정신건강정보센터에서 어, 감염 시의 스트레스의 특징을 분류를 해주신 게 있었어요.
음, 네, 예.
왜냐하면 학술적으로 그 감염병의 한가운데에서 스트레스를 측정할 수 있는 특화된 측정 도구가 지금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공부가 좀 부족해서 덜 찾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일반 스트레스 도구를 쓰기에는 지금 이 상황이 불러일으키는 스트레스를 측정을 해야 이게 좀 더, 어, 좋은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절충안을 낸 겁니다.
음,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권고된 어, 감염병이 일으킬 수 있는 스트레스 내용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무기력한 거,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활동을 자제하다 보니까 무기력해지는 것.
네, 음, 음, 그렇죠. 음,
두 번째는 지나칠 정도로 정보에 이제 집착하는 것.
맞, 맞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는 원래 잘 지냈던 내 주변 사람들을 의심하고 경계하는 것.
음, 음, 네, 네.
이렇게 세 가지를 권고로 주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걸 착안을 해서 어, 일 차 때부터 있었던 문항 중에 해당되는 것은 그대로 가져갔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무기력과 관련해서는 이제 더 잘 아시겠지만 제가 울분을 연구하고 있다 보니 울분, 울분감을 유발할 수도 있는 스트레스 일의 경험이라고 하는 열아홉 개 원래 문항에서 일곱 개의 문항을 선별을 해서 측정을 한 겁니다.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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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정보 같은 경우는 정보에 집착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게 과연 좋을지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생각을 하기 위해서 이번 조사에서는 그렇게 묻지 않고 어, 그냥 주어지는 정보를 보는 게 아니라 직접 자기가 얼마나 코로나십구 정보를 찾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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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나 자주 직접 찾습니까? 라는 질문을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진단을 이제 한번 보니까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한번 주목해야 될 대구 경북 지역의 정신적인 예, 스트레스와 그리고 걱정되는 이 현상들에 많은 주의를 기울이고 뭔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저절로 저도 느끼게 됐는데, 그 일곱 개의 문항의 응답이 대구 경북 지역의 응답이 이제 전체 응답에 훨씬 더 높게 나오고 있어요.
네네네. 네. 음, 음, 아, 음, 음, 아, 아유, 안타까운 상황인데.
모든 문항에서요. 특, 예, 특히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도 지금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우리 국민들이 지난 한 달간, 제가 그 딱 한 달로 이걸 기준을 잡았었거든요.
음, 네네네.
지난 한 달 동안 일곱 개 항목이 뭐냐면 무기력을 느끼고 내 정신 건강에 안 좋고, 그리고 원래 하던 일을 못하게 만드는 것 같고, 그리고 울분감을 느끼고, 그 다음에 뭔가 부당하다는 느낌이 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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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런 스트레스를 얼마나 경험했는지를 묻는 것이었거든요.
음,
그랬을 때 전체적으로 그렇다, 매우 그렇다, 요게 응답이 꽤 많이 오십 퍼센트 다 넘어가니까 어, 그것도 주의를 좀 해야 되고, 아, 뭔가 전문가들이나 우리 사회가, 지역사회가 서로를 좀 돌봐야 될 때구나, 이렇게 꽁꽁 싸매고 있는 것만이 다가 아닌 때구나 라는 메시지가 하나인 것 같고요.
네네. 음, 음, 예. 음, 음, 네네.
두 번째는 대구 경북 주민들이 지금 경험하시는 그 정신적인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어, 저 개인만 치더라도 예상은 했지만 그걸 넘어서는 수준이다 라는 게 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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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체 지금 정신과, 그러니까 정신건강의학 전문가들께서 너무 지나친 정보 의존은 어, 썩 유익하지 않을 수 있다는 권고를 계속 하고 계시는데, 그걸 굉장히 잘 뒷받침하는 자료가 나왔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 그러니까 내가 직접, 그러니까 주어지는 정보를 적, 이렇게 적정한 수준에서 이해하시기보다 나도 모르게 자꾸 직접 많이 찾게 되는 거죠.
음,
이게 이 그 참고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차 때에 비해서 상당히 상, 상승을 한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권고나 아니면 이렇게까지 우리가 이 정보들을 다 필요한 것일까?
음, 네, 네. 음,
이 정보가 나한테 정말로 이렇게 많이 필요한 것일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요것도 한번 그 노력이 필요한 것 같고요.
음, 음. 예, 아주 정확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어, 사실 재난 시기에 뉴스는 꼭 봐야 되는데 정확한 정보를 어, 얻어야 되는데 이제 하루 종일 앉아서 이제 뉴스만 볼 때 그 뉴스에 나오는 걱정스러운 것만이 계속 생각하게 되니까 오히려 정신건강에 좋지 않더라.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어, 이런 걸 실제로 이제 조사를 통해서 증명하신 것 같습니다.
예.
아, 대구 경북에 정말 그 불안이나 이런 스트레스 경험이 이렇게 높은 것들은 정말 안타까운 결과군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데다가 이제 사실 이 자료에서 나오지 않았고 아마 한 번 더 조사를 할 수 있게 된다면 꼭 한번 알아보고 싶은 것이 상황별 두려움 질문하고 연관이 되는데요.
음, 네. 음, 음,
이미 일 차 조사 때 내가 사실 두려운 것은 감염 그 자체보다도 어, 내가 만약에 확진자가 되었을 때 주변에서 너 왜 확, 그러니까 확진자가 되면 동선 공개가 되는데 너 왜 돌아다녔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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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무증상 감염이라고 하는 게 약할 때에 비해서 지금은 무증상 감염의 가능성이 많이 열려져 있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음,
이번 조사에서 나온 또 굉장히 주목할 만한 결과 중에 하나는 일 차에 비해서 국민들께서 어, 무증상 감염에서 내가 감염될 수 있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그리고 그러니까 내 지역에서 확진자가 나왔을 때 받게 될 비난이나 아니면 피해에 대한 두려움이 이제 있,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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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것들이 뭘 의미하느냐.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대구 경북 지역의 주민들께서 어, 사망자가 늘어나고 확진자가 엄청난 숫자로 폭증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도 있겠지만 우리 사회가 그리고 우리 사회의 언론이 그 지역을 어떻게 다루어 왔었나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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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왜냐하면 이게 그 부메랑처럼 그럼 왜 나는 아직 감염이 된 것도 아니고 우리 지역은 비교적 잘 대처하고 있다고 믿으면서도 왜 어, 내가 확진자가 됐을 때 받게 될 비난을 두려워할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 내가 직접 하지는 않았더라도 이 정보를 통해서 드러나는 우리 사회가 확진자나 확진자가 많은 지역을 다루는 방식이랄까요?
음, 음, 네네.
그 표현들에 대해서 갖는 어떤 어, 그 조심해야 될 점들을 스스로 숫자를 통해서 응답을 통해서 반영해 주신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예, 예.